이럴 줄 알았어.
안녕. 예.
Bless me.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laughs> 혜원 언니와 진솔이입니다.
꼬꼬무. 죄송해요. 채팅 때문에 제 얼굴이 안 보여서 살짝 옆으로 가볼게요.
네.
<laughs> 됐어요? 안녕. Hi.
안녕.
Hola.
Buenas tardes.
Buenas noches. 밤이니까.
Buenas noches.
근데 그분들은 몇 시인지 모르겠다. 저희 팬싸 끝나고 왔어요, 여러분.
맞아요.
9월 1일. 잠깐, 지금 몇 시야?
왜요?
몇 시야? 잠깐만. 헉!
왜요?
엄마 생신이야.
헉!
<laughs> 잠깐만요. <laughs>
혜원 언니, 어머님 생신 축하드려요.
잠깐만.
오늘이 혜원 언니, 어머님 생신이시래요.
아, 진짜 나 바보다. 여보세요.
갑자기 혼자 남겨진 배진솔. 오늘은 오랜만에 혜원이와 함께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며칠 전부터 계속 같이 하자고 했는데요. 시간이 안 맞아서 계속 오늘 할까? 아, 너 안 되겠네. 이날 할까? 이러고 있다가 오늘도 못할 뻔했는데 제가 하자! 그냥 합시다! 새벽에 그냥 합시다! 해가지고 왔어요. 잘했죠?
이렇게 우리가 맞춰놨던 모든 조명들 다.
오셨다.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불효녀가 될 수는 없어가지고 어머니께 전화를 잠깐 드리고 왔습니다.
축하드려요, 어머니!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생신 축하드려요.
드라마 요즘 뭐 보세요? 안 봅니다. 나 시력이 안 좋아서 여기서도 댓글이 안 보여.
제가 지금 휴대폰 두 개로 다 조명을 쓰고 있어서 휴대폰으로 볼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봐야 돼요.
네. 바보들이죠?
그래서 왜 저희가 꼬꼬무 배진솔 오해원 편으로 제목을 정했냐?
네, 설명해주세요.
저희가 같이 라이브를 한 지 너무너무 오래됐더라고요.
진짜 오래됐죠. 이게 마지막 아니에요?
그거 거의 5 끝나고 아니야?
맞아요. 릴리 언니 말고 저희 두 명이서 한 거는 그게 마지막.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
그치, 처음이자 마지막인가?
네.
그러니까 저희가 딱히 그렇게 유닛 라이브를 많이 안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저희 그룹이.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면 그 시간이 맞을 때가 별로 없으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뭐 예를 들면 녹음 끝나고 막 시간 날 때 하거나 아니면 뭐 개인 스케줄 끝나고 하거나 아니면 뭐 누구 수업 들을 때 하거나 뭐 이러니까
맞아요.
같이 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회사가 끝나고 여러분들 물론 새벽에 자야 되지만 미안하지만 그냥 켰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오늘 금요일이니까 여러분 시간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 시간 우리한테 이거 못 내줘?
응. 지금 우리 둘이가 왔는데? <laughs> 오해원 배진솔이 왔는데 잔다고?
<laughs> 잔다고? 아니, 누워서 봐. 누워서 보다 자면 돼요, 여러분.
맞아요, 여러분.
하지만 나는 널 자게 냅두지 않겠어.
자지 못할 거예요.
자지 못할 거예요.
카메라 조금만 이렇게 올려볼까?
그래? 올리고 싶어? 뭐 줄까? 이거?
조금 더 올리면, 조금 더 올려볼까요?
그래.
이렇게?
나 이거밖에 없어.
이렇게?
아, 나 뭐 하나 더 있는데? 이거 있다. 근데 이거 안 맞을걸?
<laughs> 지금 모든 제품 아니야? 또 더 있어.
안 맞을걸?
아, 이렇게 하면은 짜잔!
아, 이렇게?
어때요?
난 내 얼굴 안 보여. 잠깐만. 잠깐, 잠깐 조용히 해봐.
오.
그럼 이제 공허한 방에서 우리 둘이 떠드는 거야, 이렇게.
<laughs> 아, 맞아. 오히려 괜찮을지도. 약간 우리가 항상 카메라 동영상 켜놓고 하는 것처럼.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왜?
세팅이 없으니까 너무 허전해.
알겠어.
빨리 켜줘.
난 내 얼굴이 안 보이는데, 숑?
조금 일로 오실래요?
아, 됐다. 그래, 이렇게 할래. 좋아. 아, 여러분들 말이 너무 빨라요. 아, 조금 slowly.
그거 알려드릴까요?
뭐야?
저희가 화장실이 두 개가 있잖아요. 근데 혜원이랑 제가 반신욕을 제일 자주 해요.
응.
그쵸? 그래서 혜원이랑 저랑 이제 만약에 출근 시간이 있으면 그 시간 1시간 전에 저랑 혜원이가 같이 화장실에서 양쪽 화장실에서 반신욕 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근데 혜연이 방에 반신욕을 이제 하려고 물을 틀면은 이제 제 방에서는 차가운 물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작은 욕실에서는. 근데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에 맞춰서 그 물 온도에 맞춰서 이제 따뜻한 물로 하고 있었어요. 근데 거기다 언니가 갑자기 물을 끈 거예요. 꺼가지고 제가 이렇게 샤워하고 있다가
아, 여러분 근데 같이 약간 대가족 이렇게 사시는 분들 뭔가 공감하실 거예요. 약간 대가족이 아니더라도 한 4인 가구 이상이면 약간 뭐 예를 들면 엄마가 설거지하고 있어서 샤워기 물줄기가 좀 수압이 약하다거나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온도가 제가 뜨거운 물을 좀 많이 쓰면 이 친구 그 거실에서 샤워할 때 약간 미지근한 정도로 나와가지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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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언니가 쓰는 그 욕실 방이 훨씬 막 커가지고 훨씬 나오는 물 양이 많아요.
욕조가 짱 커요.
그래서 이렇게 샤워를 하고 있다가 갑자기 언니가 물을 딱 끈 게 느껴졌어요. 끄고 나서 물이 갑자기 확 뜨거워져서 아! 이러면서 혼자 샤워를 하다가 몸부림을 쳤었어요.
몰랐네.
아, 그쵸. 이 브이라이브 하면서 얘기하려고. 아, 아니, 유튜브 하면서. 아니, 너튜브 여기로 이걸로 얘기하려고. 이걸로 얘기하려고 일부러 얘기 안 하고 있었어요.
슬퍼하시겠다. 꼬꼬무 아니라고요? 노래 추천해주세요. NMIXX의 롤러코스터요. Marry Me. <laughs>
썸네일 언제 찍었냐고요? 방금 찍었어요.
방금 찍었어요. 너 이거 보여? 너 진짜 동체 시력 짱이다.
응. 잘 렌즈 끼고 있기 때문에. 아, 진짜 빠르다.
와, 진짜 모르겠어.
그래서 썸네일 뭐 할까? 해가지고 언니 웃긴 필터 있어요? 해가지고 바로 찰칵 찍고 했어요.
나 안경 삐뚤어진 필터 있어 이래가지고.
맞아요.
이렇게 보니까 너랑 나랑 그 뭐지? 메이크업 톤 다른 거 별로 티 안 난다. 그렇지 않아?
그러게, 아닌데?
그렇지 않아?
입술 완전 오렌지랑 핑크 아니에요?
아, 그런가? 나 근데 좀 오늘 누디한 거 발랐어.
그렇구나.
미쳐가. 와우!
새벽에 하면 저의 새벽 텐션.
약간 어메이징 텐션을 볼 수 있어요.
맞아요.
오늘 메이크업 누가 해줬어? 샵 원장님께서 <laughs> 해주셨습니다.
대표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중국어 한마디 해주세요. 姐姐我爱你。
漂亮。
生日快乐。
生日快乐！生日快乐！生日快乐！小鸡。
小熊。
네.
いただきます。お疲れ様でした。
はい、どうぞ。
はい、どうぞ。
おやすみ。
なんでやねん。
おやすみなさい。
아, 진짜 너무 빠르다. 지금 어디야?
나도 그거 봤는데 여기는 메이크업실이에요. 회사의 지하에 있는 메이크업실입니다. 차계주 썰 풀어주세요. 재밌는 썰 있으세요?
재밌는 소리요?
네.
비방용 아닌가요?
재밌는 썰이 뭐가 있을까? 저희 재밌는 거 진짜 많은데.
뭐 있지? 너 오늘 되게 디즈니 공주 같이 생겼다.
감사합니다.
그런 거 한번 해주면 안 돼?
뭐요?
약간 디즈니 공주들, 디즈니 캐릭터도 약간 그 되게
<laughs> 뭐지?
약간 저기 잠시만! 아, 그럼 안 되는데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그런 느낌.
모르겠다.
알겠어. 오, 너 진짜 디즈니처럼 생겼다. 대박.
저 인어공주 예전에 틱톡에 올렸던 거 그거 여기예요.
릴스 올린 거? 알아. 여기야.
네.
여기가 좀 뭔가 프라이빗하지 않는 듯 하면서도 되게 프라이빗하고 되게 많이들 안 오는.
맞아요. 여기서 찍어서 되게 어려웠어요. 여기서 찍는다고 발바닥이 까만색이 됐어요. 마지막에 발바닥 하는 것도 여기 의자 이렇게 누워가지고 씨 했어요.
<laughs> 나도 발차기 하는 줄. 아. 안 보여. 아니, 채팅이 더 빨라서. <laughs> 누나 저 인천 장고초등학교 다녀요. 너 지금 앉아 뭐하니? 인천 장고초등학교 다니는 겐가? 너 초등학교 때 몇 시에 잤어?
양산 사시는 분? 제가 초등학생 때?
응.
일찍 잤던 것 같은데. 그래도 한 12시에 잤지 않았을까요? 언니 늦게 잤어요?
처음 왔을 때?
응.
응. 아, 근데 새벽엔 안 잤던, 새벽엔 안 잤던 것 같아.
뭐 하느라? 맞아. 그때 약간 늦은 시간이 늦어도 12시 아닌가?
맞아. 맨날 개콘 끝나고 자고.
아, 개콘 무조건 봤지.
빠바밤 빰 빠밤빰 Love yourself?
마지막에 막
나는 이미 love yourself enough인데. Love myself enough.
Enough. 아, 방금 뭔가 재밌는 질문 있었는데 못 봤다.
아, 머리를 좀 빗고 싶네.
아, 오늘 가방 안 가져와.
이건 샤인 레드. 아데브라지.
언니 나 몇 살이게요? 내가 언니니까 12살?
12살이 몇 살이야? 네 동생이랑 동갑이야? 아닌가?
네.
와우! 내 배짤 보일 뻔했죠.
12살?
제로 1 제로 게임 시작. 1. 아씨.
제로.
아!
쉽네.
쉽지 않네.
<laughs>
채팅이 막 번쩍번쩍하네.
제티?
채팅 채팅.
아, 번쩍 번쩍.
Los amo. Gracias. 올리땡영에 팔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봤어요.
아까 엄마랑 갔는데 있었어요. 맞아요. 이렇게 차단된 메시지들이 많지? 너네 다 우리한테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빨리 말해.
<laughs> 무슨 말을 하고 있길래 이렇게 차단이 되는 거야?
혼나?
혼나. 조명이 너무 어두워?
아닌데.
아닌데, 밝은데.
지금 조명 완전 밝을 텐데.
많이 밝은데. 추천 렌즈 있나요? 저는 블랙 렌즈 꼈어요, 오늘.
저는 오늘
베이지?
브라운, 네, 베이지? 브라운 렌즈 꼈어요.
아, 그 맨날 끼는 거 안 껴? 다른 꼈어?
네.
아.
좀 렌즈를 바꿔서 끼고 있어요, 여러분. 좀 거기에만 너무 의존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나도 이거 바꿨어. 블랙으로.
네, 혜원님 요즘 블랙 렌즈 끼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갑자기 블랙 렌즈를 끼시게 된 이유가 뭐죠?
좀 사람이 또렷해 보이고 싶더라고요, 사람이. 아, 그리고 난 그게 있었어. 그 어떤 사람이 너튜브에 오해원 커버 메이크업 올린 거야. 그 사람이 이 렌즈를 끼더라고.
아, 진짜요? 렌즈 정보도 알려주셨어요?
어.
헉, 축하드려요. 성덕이시네요.
근데 그게 제 렌즈가 아닌데 끼셨더라고요. 약간 제가 약간 시꺼먼 눈동자를 가지고 있다고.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약간 좀 괜찮더라고요. 되게 자연스럽고 좋아요. 직경은 큰데 이게 직경이 13.5예요. 짱 커요. 근데 제가 그러니까 눈 흰자가 좀 넓은 편이라서 나쁘지 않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흥미롭네요.
오늘 가장 기억에 남는 일 있어? 베이야 혜원아?
오늘 뭐 했지? 오늘 저희 수업했잖아요.
저희 오늘 팬콘 연습 때문에 수업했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달까? 헷갈리더라고요.
우리도 약간 좀 큰 것 같아.
왜요?
약간 작정하고 까불지 않는 것 같아. 뭔 말인지 알지?
맞아요. 이제 그럼 좀 새벽이어서 좀 졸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좋아, 우리가 오늘 오전부터 하루를 시작했으니까.
맞아요. <laughs>
손으로 하트를 만들 수 있나요? 네. 아, 나 이거 새끼손가락이 잘 안 구부러져. 됐다. 어? 으? 자마.
잠깐만.
길 가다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인사해주세요. TMI 토크. 눈이 감겨요?
렌즈 잘 어울려요?
하지만.
감사합니다. <laughs> 각자 질문 읽고 각자 혼자 각자 대답하기.
아니 왜? 잠깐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오류가 이렇게 메시지가 이렇게 계속 그거 되지? 보류돼? 보기.
뭘 보려는지 보자.
뭘 너네 뭘 보냈길래 계속 이렇게 보류되니?
아니면 이거 매니저님께 약간 좀 검열이 센가? 양산 사세요? 대박! 혜원님은 웃을 때 헤헤 웃어요? 아니요.
약간 헤 이렇게 웃는 것 같아요.
이렇게 웃어요. 베이 오늘 도마뱀 같아. 귀여워. 어?
감사합니다. 나 도마뱀 좋아하는데. <laughs>
둘 다 향수 취향 궁금해요. 저요? 말할 수 없어요. 비밀이야. 비밀이야. 아직 아니야 아니야 숨겨둔 마음이야. 나나나 모르겠어. 너무 두려워서 너무 두려워서 한 발짝 발는 흔들어놔. 왜 다 보류돼?
완전 채팅방에 모든 게 보류가 됐다.
와! 씨.
여러분, 혜원이 놀라는 걸 보기 힘든 거 아시죠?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렸습니다.
아, 너 왜 안 나와? 나 이거 너무 궁금해서 못하겠어. 잠깐만, 너한테 조명해줄게. 잠깐만. 됐어? 너한테 가?
여기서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려고.
미쳤나봐 나.
요즘 좋아하시는 춤 있나요?
좋아하는 춤이요? 춤이요?
살 잘 보여, 오빠. 여기서 안 보여.
그렇네.
그냥 이렇게 하자. 그럼 이걸 끄고 이걸 보자. 터치가 안 되네.
터치가 안 되네.
매니저님 폰.
큰일 났다.
<laughs> 매니저님 폰.
아, 됐다.
다시 없음.
아, 잠시만요.
안 되지, 잘.
됐다.
됐어? 됐다. 괜찮네. 하나만 있어도 돼. 아, 이렇게 하면 채팅을 못 어?
뭐야. <laughs> 자기 혼자 움직여. <laughs> 됐다.
채팅 보자.